지금처럼 이제 더위와 습한 날씨에 라이더들의 건강이 매우 위협받고 있는데, 이런 환경에서 배달 노동자뿐만 아니라 야외에서 일하는 노동자들, 청소 노동자라든지 건설 노동자, 그리고 급식 노동자분들이 온열 질환, 그러니까 더위에 우리가 보통 이제 더위 먹었다고 그러죠. 네, 온열 질환에 시달릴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임석영 가정의학과 교수님을 모시고 폭염 대책, 폭염 속에서 라이더들이 건강을 지킬 수 있는 대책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땀띠는 왜 생기고 치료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죠?
사실 뭐 이 병 자체는 크게 해롭거나 그러진 않는데요. 문제는 이제 가려움증이 심하면 항히스타민제 등으로 해서 이 가려움증을 좀 낮추는 게 좀 필요하고, 혹시 가려움증이 심해서 긁으면 여기서 2차적인 세균 감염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 경우에는 또 치료가 필요한 거고요. 그래서 땀띠가 왜 생기냐 했을 때 가장 문제는 이제 땀이 분비된 게 이제 말라야 되는데 마르지 않고 습한 환경이 되면은 이제 땀띠가 생기는 것으로 좀 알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보통 여름철에 좀 고온 다습할 때 이런 땀띠가 생기고, 사실 피하려면은 이제 땀을 자꾸 말리고 땀 분비가 되는 환경을 좀 제거해야 되는 게 유일한 치료입니다. 그 외에 이제 그렇게 하면 사실은 자연스럽게 좀 좋아지는 것도 있어요.
여름철마다 저희 동료들이 하는 게 헬멧 이제 벗으면서 머리가 띵하다, 어지럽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네.
라이더들 입장에서는 그것도 사실 흔한 증상인데 요거는 또 심각하게 봐야 되네요.
그러니까 라이더들뿐만 아니라 많은 이제 시민들도 이제 여름철에 이런 좀 머리가 멍하다, 어지럽다 이런 걸 호소하시거든요. 근데 이제 이런 증상이 생기는 원인은 크게 한 세 가지 정도로 볼 수 있어요. 가장 이제 생각하시는 것은 탈수 초기 증상이거든요. 탈수가 되면 사실 이제 세포가 어느 정도 우리 몸에 굉장히 많은 부분이 물이잖아요. 적절한 물이 있을 때 세포 기능이 적절히 이루어지는데, 탈수가 일어서 생기면 세포 기능이 좀 저하가 되거든요. 이런 걸로 해서 좀 어지럼증이 좀 생길 수가 있고요. 라이더분하고 조금 다를 수도 있지만 요즘 이제 에어컨이 있는 곳이 많잖아요. 야외는 굉장히 뜨겁고, 그러니까 기온 변화가 굉장히 심하죠. 그런 데서 두통이나 어지럼증을 좀 호소하는 그런 경우도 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생각할 수 있는 거는 이제 열대야라든가 이런 데서 여름철에 이 잠을 충분히 못 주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런 수면 부족으로 인해서 낮 시간에 굉장히 기력이 저하된다던가 어지럽다던가 두통이라던가 이런 걸 호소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만약에 이 머리가 띵해서 종종 이제 쓰러지시는 분들도 있지 않습니까? 제가 그 배달하다가도 이게 폐지 줍는 그 할머니 분이 좀 쓰러지셔가지고 제가 119에 신고를 한 경우도 있는데, 이럴 경우에 라이더들이 뭐 도와준다거나 혹은 동료 라이더들이 이제 머리가 띵해서 어지러워서 이제 쓰러지는 경우에는 좀 어떤 조치를 할 수가 있을까요?
네, 네, 네. 우리 그 사람의 몸은 이제 옛날에 잘 아시겠지만 항온동물이라고 체온이 항상적으로 일정하게 유지돼 굉장히 엄격하게 조절되고 있거든요.
음, 음,
그럼 더운 환경에서는 그 체온을 낮추기 위한 활동을 하는데 그게 뭐냐면 땀 배출이에요. 땀을 배출해서 이 땀을 증발시키면서 체온을 낮추는데 이게 전체적으로 체온 낮추는데 한 55% 정도의 작용을 한다고 돼 있거든요. 문제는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땀 배출하는 게 너무나 자연스러운 건데 문제는 한 사람이 이제 그 체온을 조절하기 그런 보상 기전을 통해서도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더울 때 또는 어떤 열을 만들어낼 때 이럴 때 이제 그 열에 관한 이제 증상들이 생기는 거거든요.
음,
이런 증상을 직접적으로 이제 두 가지로 볼 수 있어요. 하나는 그 체온을 유지하기 위해서 더운 환경에서는 땀을 많이 배출해야 되니까 수분이 많이 빠져나가겠죠. 그래서 탈수로 인한 증상들이 생깁니다.
음,
그래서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탈수가 되면은 결국 미세하게 세포 기능이 좀 저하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 어지럽거나 머리가 띵하거나 좀 울렁거리거나 이런 증상들이 생기고요. 이런 것이 이제 초기에는 이제 열피로라는 증상으로 나와요. 그런데 이게 좀 더 심해지면 이제 근육 조직도 이제 활동이 좀 안 좋아지는 거죠.
음,
그게 열경련이에요.
음,
주로 이제 우리가 이제 여름철이나 이제 격렬한 운동할 때 특히 이제 장딴지 근육, 그다음에 이제 그 넓적다리 근육이 좀 갑자기 뭉친다고 표현하잖아요.
음,
경련이 일어나는 거죠. 근데 이거는 이제 열탈진이라고 해서 이제 좀 더 이제 그 체온 조절이 좀 안 되고 탈수가 진행되는, 그래서 좀 쓰러지는 이런 그 열탈진의 초기 증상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열경련이나 아니면은 열탈진 같은 경우에는 쉬운 이제 그 시원한 곳, 햇빛이 안 비치는 그늘진 곳에 가서 그다음에 눕히고, 그다음에 이제 혈액순환이 잘 되도록 옷을 좀 느슨하게 하고, 그다음에 의식이 있는 경우에는 이제 수분을 혹시 울렁거리가 토할 수 있기 때문에 급하게 말고 천천히 마시도록 하면서 한 20, 30분 쉬면은 대체로 많이 좋아지는 것으로 이제 되어 있거든요.
음,
그런데 이때까지는 이제 뭐냐면 몸이 체온을 체온을 유지하려는 그 보상 기전으로 돌아가지만 적정 체온을 유지해 점점 못하면서 생기는 증상이라면 이제 이 보상 기전도 완전히 망가질 정도로 힘들어진 경우, 이런 경우 되면 체온이 우리 정상 체온이 37.5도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0.7도 사이로 굉장히 엄격하게 보통 정상적으로 유지되는데 이제 심부 체온이 한 40도까지 되고 그다음에 이 보상 기전이 이제 망가질 정도가 되고 그러면서 근육이 이제 파괴가 되거나 이럴 수 있는 게 이제 열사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이런 온열 이런 것으로 생길 수 있는 질환의 경우에는 이제 어쨌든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그늘진 곳에 당연히 하고 그 다음에 좀 눕히고 그 다음에 다리를 좀 올려드리고 의식이 있는 경우에는 이제 물을 천천히 좀 마시게 하고, 하지만 이런 상태에서도 호전이 없을 때는 응급실로 급한 경우에는 꼭 이제 119 연락하셔서 가셔야 되는 이런 상황이 될 수 있겠습니다.
궁금한 게 이제 탈수 증상이 있을 수 있다. 그러면 이제 라이더들이 이제 좀 궁금한 게, 혹은 야외 노동자들이 궁금한 게, 커피를 그렇게 주시거든요. 아이스 커피.
네, 그렇죠.
네, 상점에서도 아이스 커피 주시고, 라이더들도 커피를 무지하게 좋아하십니다.
네.
근데 이제 커피가 안 좋다라는 얘기도 있잖아요. 그러면 여름철에 이제 생수나 이온 음료, 커피, 이것 중에 좀 괜찮은 건 뭔지, 커피는 나쁜 건지 되게 궁금합니다.
네, 일단은 이제 특히 이제 야외 활동이 많으신 분은 이제 그 물을 수분 섭취를 해야 되는 건데, 아까도 말했지만 체온 유지하기 위해서 땀 배출이 늘기 때문에. 근데 이제 먼저 생각해야 될 것은 이제 갈증은 이미 일정 정도 이제 탈수가 진행된 다음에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갈증이 안 느끼는 상태로 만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야외에서 일을 했을 때는 미리 한 우리가 물 한 컵 또는 이렇게 500cc 정도를 미리 마시고, 그 다음에 대체로 이제 계속적으로 야외에서 일을 한다면 30분에서 1시간마다 종이컵이라도 물을 계속적으로 주기적으로 섭취해 주셔서 사실은 탈수를 안 느끼는 게 좀 노력하는 게 제일 좋고요. 만약 탈수를 느낀다면 한 500cc 정도의 수분을 보충해야 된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고, 질문하신 건 그거잖아요. 어떤 게 좋으냐.
네.
그래서 일단 이제 먼저 커피는 안 좋습니다. 왜 안 좋냐면 커피는 이뇨작용이 있어요.
아,
그러면 예를 들어 커피를 제가 예를 들어 100cc를 마셨다. 그러면 정확하진 않지만 거의 카페인의 이뇨작용에 의해서 지금 대체로는 몸에서 200cc 정도가 나가는 거거든요. 네, 더 나가죠. 이뇨작용이 있으니까.
네.
네. 그러니까 이거는 물을 섭취하는 게 아닌 거거든요. 그래서 아무리 커피를 좋아하시지만 이제 보통 이제 일과 후에, 그러니까 뭐 이제 어떤 그 뭐 라이더분 같은 경우도 집중되는 시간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집중적으로 야외에서 이제 일을 하신 일이 끝나고 좀 쉬실 때, 이럴 때 좀 드시는 분, 좋아하시는 분은 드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물 보충에서 제일 좋은 제가 권유하는 것은 그냥 물입니다. 사실 그러니까 생수죠.
아.
그래서 뭐 예를 들어 뭐 이온 음료도 좋고 다 좋은데 그냥 물, 그러니까 단순 물 섭취만으로도 예를 들어 경증 탈수 경우에 충분히 보충이 되는 걸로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냥 물을 드신다고 생각하면 되고요. 당연히 이제 이온 음료의 경우에는 이제 거기에 전해질 성분이 있으니까 도움이 되는 건 맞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온 음료 같은 경우는 이제 격렬한 운동을 하신 분, 또는 격렬하게 야외 활동을 해서 굉장히 그 몸에 이제 전해질의 성분도 부족해진 어떤 상태에 있으신 분의 경우에는 그런 운동 이후에 하나 정도 이렇게 마실 수 있는 건 좋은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과유불급이라고 해서 이온 음료가 좋다고 하니까 계속 마신다. 이온 음료 마신다. 근데 문제가 되는 것은 뭐냐면 이온 음료 내에 그 이온의 그 성분이 몸과 성분과 이제 일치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렇다 보면은 역시 전해질 불균형을 좀 낳을 수 있어요.
아.
과유불급인 거죠. 뭐 예를 들어 뭐 한 캔 마셨다고 해서 불균형이 생긴 건 전혀 아니고요.
네, 네, 네.
그런데 이제 야외 활동할 때는 굉장히 많은 물을 섭취하게 되잖아요. 네, 그래서 그 물을 전부 이온 음료로 한다. 그러면 별로 좋지가 않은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생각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소금물인데요. 또 특히 이제 남성분들의 경우 군대 갔다 오면서 뭐 행군 시에 뭐 소금물을 마셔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도 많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대부분의 경우에는 이제 당연히 이제 소변, 그 소금에 또 그러니까 땀으로 인해서 배출되는 경우에 대부분 경우에 물이 많이 나가기 때문에 몸은 전체적으로 고나트륨 상태인 경우가 되게 많기 때문에 대부분의 경우에는 그냥 물로도 충분히 보충된다. 하지만 예를 들어 뭐 군대처럼 장기 행군을 한다던가 아니면 운동선수처럼 이제 뭐 두어 시간 이상의 그 폭염에서 격렬한 운동을 한다. 이런 경우에는 이제 약간 예를 들어 뭐 250cc의 물에 뭐 소금 그 차스푼 하나 정도, 차 그 숟가락 하나 정도를 섞어서 이런 거를 한 번 정도 마시는 것 정도, 이 정도로만 보충을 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요. 그래서 아마도 대부분의 경우에는 이제 단순 물로도 충분히 되고 뭐 라이더분들이 일부러 뭐 제가 소금물을 만들어서 그렇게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도 중요한 거는 이 이제 적절한 식사, 영양 공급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왜냐하면 적절한 식사 내에 기본적인 이제 몸의 영양 성분들이 다 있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적절한 식사와 충분한 물 공급을 하는 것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밥맛 없다고 밥 거르지 마시고 밥 세끼 잘 챙겨 드시면서 물을 적당히 잘 섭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밖에 좀 일을 하다가 많은 설명해 주셨는데, 이런 증상이 있으면 좀 멈춰야 된다거나 혹은 여름철에 일을 할 때 이 정도 원칙은 지키면서 일을 해라 라고 좀 조언해 주실 게 있다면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이게 과도한 햇빛과 고온에 노출되어 생기는 것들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늘지고 쉴 수 있는 공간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쉼터가 어느 정도 제공돼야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그 탈수가 이제 문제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접근하기 쉬운 곳에서 수분, 물을 공급해 줄 수 있는 어떤 장치나 이런 그 설비가 많으면 좋죠. 뭐 당연히 이제 그 쉼터에서 물을 공급해 줄 수 있고, 그 쉼터가 가까이 있으면 제일 좋겠죠. 그리고 그다음 이런 이제 그 여름철 이런 폭염 시기나 이런 시기에는 야외 활동이라는 것은 사람 몸에서 굉장히 힘든 시기잖아요. 당연히 이런 시기에 대해서는 연속된 작업보다는 되게 더 뭐 가령 한 50분 하면은 10분 이상 꼭 쉬고, 그러니까 충분히 중간중간 쉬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환경을 좀 만들 수 있도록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그 외에 이제 개인적으로 본다면 제가 제일 권하고 싶은 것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충분한 수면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수면이 부족하게 되면 사실은 약간 머리도 멍해지고, 여러분도 많은 분들이 느끼겠지만 어떤 그러니까 반응이 느려지잖아요. 그걸 이제 의학적으로 조종 기능이라고 하거든요. 그럼 이런 그 미세한 조종 기능이 이제 떨어지게 되면, 반응도 떨어지게 되면 이제 안전사고 가능성도 굉장히 높아지게 되고, 그 다음에 자기 자신의 몸에 생기고 일하고 있는 예를 들어 갈증이나 이런 반응도 늦게 좀 알아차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라이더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안전사고에 대한 어떤 예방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냥 적절한 수면과 그 다음에 영양 공급을 충분히 하셔야겠고요. 그리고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햇볕 노출에 대한 대비, 통풍이 잘 되는 옷 등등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것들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생각할 것은 이제 본인이 이제 그런 위험한 조건에 어떤 뭐 몸에 이상이 있다 그러면은 쉴 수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어떤 뭐 이제 직장 내든 어떤 환경 속에서 어떤 상급자로 갈까요? 내 몸이 좀 이러이러하니 조치를 해달라, 이렇게 뭔가 할 수 있는 조건이 돼야 되잖아요. 그럴 수 있는 환경을 좀 만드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역시 이제 개인의, 특히 이제 노동하는 사람들의 몸이라고 하는 것은 노동 조건과 연결되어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말씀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우리가 지금은 스스로 지킬 수 있는 방법 외에는 지금 제도적인 방법이라는 게 아직 갖춰져 있지 않기 때문에 특히 낮 시간대 일하는 라이더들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현실적으로 어렵지만 50분 일하고 한 10분 정도는 쉬는, 이게 어렵다고 하면 최소한 2시간 일한다고 하면 10분이라도 쉬는 시간을 꼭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또 야간에 일하시는 라이더들 같은 경우는 숙면에 좀 더 많은 투자를 하시는 게 어떨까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배달 노동자들 그리고 야외 노동자들을 위해서 좋은 말씀 해주신 임석영 선생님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